강동윤 구단과 라우야노 육 단의 대국 흐름이 좀 수상해졌습니다. 자, 이제는 끝내기가 남게 됐는데요. 아, 이거 선수로 당한다는 게 조금 아프긴 하네요.
네, 여기 이쪽 그 차렷 선수로 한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. 후반에 라우야노 선수가 힘이 굉장히 좋네요. 후반 따라가는 솜씨가 자, 이렇게 잇고 끊고 백이 그냥 이쪽을 지키고요. 흑이 여기를 넘어가고 이, 이 교환은 이제 흑이 선수를 할 수 있고요. 이걸 넘어간다고 보고 그리고 나서 가장 큰 끝내기가 네, 이곳은 뭐 흑이 젖혀 있는 건 선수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어디 있습니까? 아, 근데 이게 끝내기가 굉장히 많이 당하네요. 이쪽을 나중에 있는 것은 네, 이런 진행이 되면 여기가 또 뭐 젖혀서 끝내기가 되는 이런 식의 흐름이 될 것 같은데요. 자, 한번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진행으로 된다고 보고 계산 한번 해볼게요.
아, 네. 아, 지금 좌상 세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아예 하변 끝내기부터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까지 선수라는 뜻 같네요.
네, 지금 이 교환을 안 했잖아요. 지금 이제 일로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어서 끊을 때 이렇게 이으면은 뭐 이렇게 이어서
네. 수가 난다라는 거죠?
네, 백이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 수상전은 오히려 흑이 잡힙니다. 흑이 지금 받아야 돼요. 뭐 일로 끊어서 받을 수도 있고 일로 끊어서 받아야 되는데 이러고 지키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고 봤을 때 정말 집이 많이 깨졌습니다. 이쪽 집이. 제가 처음에 계산했던 거랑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.
아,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강동윤 선수의 바둑은 이 흐름대로 가면은, 어, 최소한 덤은 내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